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특별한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특별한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출근을 하고 있지요. 근데 이제 그 태풍 구름을 곁들인 <laughs> 지금 웃으면 안 되는데, 간밤에 태풍에 대한 피해는 다들 없으셨는지요? 아, 정말 무서운 그런 간만에 오는 무서운 태풍이었습니다. 저 정말 어렸을 때 매미 이후로 그렇게 무시무시한 태풍이 온다 그래서 잔뜩 쫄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비를 나름대로 한다고 이제 대비를 막 이렇게 준비를 하고 막 그랬는데, 그 다음에 알아보고, 이게 참 정보가 많아도, 그러니까 인터넷에 정보가 많아도 사실이 이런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이 없는 게 사실이거든요. 우리가 취미 영역에서는 정보가 많을지 몰라도 실제로 산업에 대한 부분들은 정보가 알맹이가 많이 없는 게 많죠. 그래서 제 경우는 하우스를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 뭐 태풍이 오면 창문을 뭐 열어야 돼, 그 책창을 열어야 되느냐, 아니면은 뭐 닫아야 되느냐, 뭐 이런 것부터 해서 그런 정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애를 많이 먹었어요. 특히나 이게 비가림 하우스, 저는 비가림 하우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비가림 하우스는 창문을 닫나 여나 사실 뭐 큰 의미가 있나 없나 잘 모르겠지만, 근데 위에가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을 닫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닫는 걸로 결론을 냈는데, 과연 이제 그 얼마만큼 태풍을 잘 막아줬는지가 참 궁금하군요. 다행히 이제 그 김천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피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지역은 워낙에 지리적 특성상 태풍 피해가 많이 없는 지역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기상일보의 위성 사진이라든지 아니면은 바람과 그런 구름 모양을 이렇게 그 구름의 이동을 이렇게 쭉 봤을 때는 요번 태풍에서는 크게 피해가 없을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정말 다행스럽게도 피해 없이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참 자연재해 앞에서는 항상 무서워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닫아 놓았군요. 들리는 말로는 포항은 지금 난리가 아니라고 하는데 별다른 인명피해가 없었으면은 좋겠습니다. 이게 자연재해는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오! 오! <laughs> 야, 씨. 와, 이거 장난 아닌데? 호호호. 와우, 저 여기가 이만큼 많이 온 거 처음 봤어요. 이만큼까지 막 지금 물이 차 있는 거. 작년도 아니랬는데. 와. 배수로 괜찮을라나? 본격 임도. <laughs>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오네요. 배수로에 물이, 어우씨, 내 거 괜찮을라나? 오늘은 고어텍스 부츠를 신지 않아서 저런 데 가면은 이제는 부츠가 오래돼서 발이 젖어버려요. 다행히 날아가지 않았어. 물이 많이 찼네. 많이 찼네, 물이.
2,000 years later.
밭 확인을 하고, 그러고 지금 돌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딱히 크게 특이사항 같은 거는 없었는데, 이제 뭐라 해야 돼, 제 밭은 좀 수분이 많은 밭이어가지고 본의 아니게 물 관리를 따로 <laughs> 안 해줘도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상황이 <laughs> 벌어졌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도 기상청에서 조금 호들갑을 떨어줘서 저도 덩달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가지고 이러고 이제 지켜봤는데, 어떤 분들은 요번에 태풍을 보고 이렇게 호들갑을 또 떨 정도가 아니었는데 호들갑으로 떨었다 그러면서 우리 속된 말로 구라청 구라청 막 이러는데, 글쎄요, 저는 그런 분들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분들 나중에 혹시라도 기상청에서 별거 아니에요 했다가 본인들이 피해 받으면은 왜 또 제대로 그거 안에서 또 이런 상황을 만들었냐 이러면서 또 뭐라 할 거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덕분에 별탈 없이 스무스하게 잘 보내서 아주 뿌듯하군요. 그렇습니다. 모든 분들이 태풍 피해가 없으셔야 할 텐데 또 태풍 피해가 있으신 분들은 또 어서 또 회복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과 아름다운 라이딩을 기원하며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강이 돼버렸어. <laughs>